대형 논술학원에서 첨삭 받으시는 분들 이제 큰일 났습니다. 천편일률적인 공장형 첨삭으로 인해서 큰 피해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부터 어떤 피해가 나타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논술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꼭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연대를 3번 합격한 사람 연세합사입니다. 제가 계속 수많은 수험생들한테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뭐 댓글이나 아니면 저한테 쪽지나 이렇게 보내주면서 하는 말들이 대형 논술학원에서 첨삭하는 것들 이대로 괜찮은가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대형 논술학원은 우리가 흔히 아는 어떤 이제 가장 주도권을 가진 학원이라 볼 수 있겠죠. 그 말은 수강생이 가장 많은 학원들입니다. 제가 이제 특정 학원을 정하진 않겠습니다. 근데 제가 그 학원을 다니던 수강생들이 저한테 찾아와가지고 항상 하는 말들이 있어요. 아, 선생님, 제가 지금 이 학원에서 배우고 있는데 이 학원 논술 첨삭이 괜찮을까요? 그 학원에서 첨삭했던 글들을 보면서 깜짝 놀랍니다. 이건 완전 공장형으로 찍어내는 첨삭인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정답만 맞추기 때문에 학생들이 내가 어떻게 합격할 수 있는지 진짜 합격을 위한 첨삭을 받을 수가 없게 된다는 단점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대형 논술 학원들에서 첨삭을 받으실 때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꼭 봐주십시오. 다른 학원을 다니시더라도 제가 말하는 거 꼭 기억하시고, 아, 우리 학원에서 이렇게 첨삭하면은 좀 주의해야겠다 라고 하는 것들을 좀 기억하시고, 이렇게 첨삭하지 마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여러분들이 의견 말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선생님한테 이 영상을 보여주지 마세요. 그럼 아마 본인이 되게 자존심 상해하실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대형 논술학원 첨삭 주의점, 자, 이거 잘 기억해 주세요. 자, 첫 번째, 정답지가 존재하는 첨삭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워낙 큰 학원이다 보니까 뭐 조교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이 어떤 일종의 정답지를 이제 제시합니다. 이게 정답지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뭐 가이드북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학생들한테 야, 이 답안의 정답은 이거다 라고 흔히 말하는 모범 답안이라고 하죠. 근데 제가 이제 그런 답안들을 보면요, 물론 답은 맞지만 이 답안으로 합격하기 힘든 것들도 많습니다. 그리고요, 이런 정답지나 가이드북에 있는 답안들은요, 어떤 것들을 많냐면요, 과연 이 답안을 정말 제한 시간 내에 쓸 수 있을까? 라고 하는 답안들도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그 강사가 주는 가이드 답안, 정답지라는 답안이 강사도 최소 10시간, 20시간 이렇게 고민해가지고 쓸만한 답안인 거예요. 실제로 대형학원 논술첨삭팀에서 들었는데요, 한 답안을 쓰기 위해서 거의 한 달 동안 혹은 일주일, 2주 동안 논술 선생님 여러 명이 모여가지고 머리를 싸매서 이 가이드북이나 정답지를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은 단 1시간, 2시간 동안 써야 되는 이 글을 논술학원 선생님들이 여러 명이 모여가지고 뭐 1, 2주 막 이렇게 고민해가지고 쓰는 답안, 그 답안을 여러분들이 시험 시간 내에 쓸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정답지가 있고 가이드가 있는 형태의 답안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위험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만 보고 내가 논술에 재능이 없구나, 난 논술 소질이 없구나, 어떻게 이렇게 쓰지? 이런 생각을 첫 번째 하게 되고요. 두 번째로는 아, 이 선생님이 정말 대단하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도 만약에 한 달 동안 이 답안 하나를 고민하고 쓰시면요, 여러분도 정말 좋은 답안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거는 논술은 시간 싸움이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런 정답지랑 가이드북이 있게 되면요, 여러분이 이 답안만 합격하는 줄 알아요. 그 편향적 시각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편향적 일반화의 오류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런 편향적 일반화의 오류에 빠지게 되면요, 이런 형태만 정답인 줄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더 자신감이 없어지게 되고요, 의기소침하게 되고요, 그만큼 글을 더 안 쓰게 됩니다. 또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요, 이렇게 대형학원 논술 첨삭하게 되면요, 두 번째로 이렇게 됩니다. 글 대비 이제 모두 일편향성을 보입니다. 무슨 말이냐? 여기서 배운 친구들을 보통 여기 있던 그 가이드나 정답지의 글을 배우게 되잖아요. 심지어 어떤 학원에서는 이걸요, 필사를 시키더라고요. 내가 말한 게 정답이다. 내가 말한 게 진리다. 자, 근데 이것도 물론 아예 글을 전혀 못해. 문장력, 논리력, 구성력이 없는 친구들한테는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 이게 실질적으로 합격을 만들기는 쉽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쓸 수 있는 사람은 한정되어 있고, 이렇게 글을 쓴 사람들이 대형 논술학원이잖아요. 여기서 배운 학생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렇게 많은 학생들이 다 비슷하게 글을 쓰고 똑같은 문체로 쓰게 되면요, 교수님 입장에서는요, 오히려 걸르는 거예요. 교수님들이 말씀하시는 게 나는 이 답안만 봐도 어느 학원에서 배웠는지 알 수 있다라고 얘기할 정도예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굉장히 경계하거든요. 저도 제가 제 학생들한테 얘기할 때 절대 내가 말하는 대로 쓰지 마라. 그리고 너네들의 역량, 잠재 역량을 극대화시키면서 글을 쓰는 방식을 배워야 한다라고 꼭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일편향적인 글이 여러분들을 다른 학생과 비교했을 때 비슷한 글로 보일 수 있게 만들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는 여러분들이 자기의 강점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식으로 글을 써야 한다는 겁니다. 다음 세 번째는 대형 논술학원 같은 경우에는 기출 위주입니다. 기출 위주 중심이기 때문에요. 이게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냐면요, 사실 유형에 대한 학습이 굉장히 좀 부재할 수 있어요. 물론 유형은 일부 알려주긴 합니다. 요약, 비교, 비판, 사례, 견해, 방안 뭐 이렇게 뭔가 알려주긴 하는데 유형들을 간단하게 알려주고 결국 기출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내 수강 시수를 좀 늘려야 되기 때문에 매주 이렇게 기출 문제를 풀게 시키는 거죠. 뭐 연세대 2022년도 기출, 고려대 2023년도 기출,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기출을 이제 풀어나가는 겁니다. 근데 유형에 대한 학습이 제대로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 기출만 풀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런 방향성이나 어떤 약간 테크닉만 배우게 돼요. 근데 여러분들 시간을 쓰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요, 얼마나 내가 이 정해진 글자 수 안에 내 창의력, 내 분석력, 내가 다른 경쟁자들에 비해서 어떤 것이 우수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많이 놓치게 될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것들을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추천드린 거는 이 유형학습 있죠, 그쵸? 이 유형학습에 최소 3개월에서 6개월 정도는 이 유형학습에다가 많은 시간을 공을 들이는 것이 좋다는 겁니다. 이 유형학습만 잘 인지를 해주셔도요, 내가 기출을 풀지 않아도 시험장에 가서 합격할 수 있게 됩니다. 실제 제 학생들 중에서 연대, 고대 합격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기출을 거의 안 풀고 합격한 친구들도 있어요. 그게 가능한 것이 결과적으로 내가 각 유형에 따라서 어떻게 대처해야지 다른 경쟁자들에 비해서 차별화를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만드는 것 자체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조교 전문성입니다. 조교들의 특징은 학벌이 굉장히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왜? 학벌이 좋아야 신뢰, 권위가 생기기 때문이죠. 학벌이 좋다고 해서요, 논술을 잘 쓰는 게 아닙니다. 저도 제가 조교를 육성해 보려고 막 이렇게 해봤거든요. 근데 연고대에 합격한 친구도 실제 논술 글쓰기 실력이나 능력 자체가 부족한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학벌이 조교의 전문성을 담보하진 않는다는 겁니다. 경험과 노하우, 그리고 얼마나 많은 이제 시간 동안 내가 학생들을 봐왔냐가 중요합니다. 저 연세합사는요, 공식 오피셜 상으로는 16년 차를 하고 있고요. 실제로는 저희가 더 했습니다. 제가 거의 18년 거의 했는데요. 그 뭐 강사님이나 조교님 중에서 논술을 이렇게 연고대 논술이나 이제 이렇게 상위권 논술을 16년 이렇게 하신 분들이 몇 명이나 있는지 보십시오. 저는 그동안 수백 명의 학생들을 논술 전형으로 연고대를 합격을 시켰습니다. 이런 조교의 전문성이 학벌이 보장하지 않는다. 이걸 꼭 명심하시고, 다른 대학 논술학원에서 틀렸어, 넌 안 돼 라고 하는 친구들이 저한테 와서 그 학생의 강점을 극대화시켜서 연고대 합격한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놀랍죠? 그 친구는 다른 그 대형 논술학원에 있을 때는 맨날 점수도 낮고 욕만 먹었던 친구예요. 근데 저한테 와서는 칭찬만 듣고, 야, 대단하다. 너의 이 발상, 창의력 너무 훌륭하다. 물론 이 문제의 정답은 방향은 이게 맞지만 이런 식의 발상과 사고로도 충분히 네가 제시문을 왜곡하고 곡해하지 않았으면 네가 주장에 대한 근거를 확실히 썼기 때문에 교수가 원하는 방향성과 조금 다를지라도 이 논리도 충분히 입증 가능하기 때문에 교수가 합격시킬 수 있다. 이 정도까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첨삭하는 사람은. 저는 이걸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좀 조교님이나 아니면은 대형 논술학원에 첨삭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다섯 번째는 창의성 평가가 굉장히 낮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대형 학원들 같은 경우에는 창의성에 대한 점수를 많이 주진 않아요. 왜냐? 창의성에 대한 점수를 주려면 기본적으로 이제 논술 강사가 인사이트가 있어야 되거든요. 저는 논술로 이렇게 합격을 계속 시키면서 이제 제 머리에 데이터가 있습니다. 15년 전에 연대 합격한 친구, 13년 전에 고대 합격한 친구, 이 데이터들을 통합해서 그 학생의 답안을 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통찰력을 바탕으로 이제 학생들의 답안을 봅니다. 이런 인사이트가 있기 때문에 어떤 창의성에 대한 평가가 가능한 거예요. 정답에 100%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합격한 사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제시문 분석이 틀렸는데 합격한 친구들도요.
그 친구들은 왜 붙었을까요? 저는 그걸 알거든요. 바로 이 창의성 평가 부분도 일정 부분 반영이 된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까지 이제 사실 근데 뭐 대형 논술 학원에서 첨삭하는 분들이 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논술은요, 시간 지날수록 실력이 쌓입니다. 강사도 실력이 쌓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왜냐면은 그만큼 더 경륜도 생기고요, 보는 눈도 생기고 합격 학생들을 많이 봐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앞으로 대형 논술학원 첨삭 받거나 대형 논술학원 다니실 때 다니셔도 좋아요. 다니셔도 좋은데 대신에 이 다섯 가지는 꼭 기억하시고, 혹시 말씀드리는데 대형 논술학원 선생님들이 이 영상 보시면요, 본인 저격하는 거 아닙니다. 괜히 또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는 누구랑 싸우고 싶지 않습니다. <laughs> 아시겠죠? 그러니까 본인 저격이 아니라 대체적으로 이런 말들이 많이 들려서 하는 말이니까요. 뭐 조교 선생님이나 다른 학원 논술 선생님들이 괜히 이 영상 보고 분개하거나 화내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지금 학생들한테 듣는 말이 그래요. 이렇게 말이 들리고 있어가지고 너무 안타까워서 저한테 논술 안 배워도 괜찮아요. 알겠죠? 저한테 논술 첨삭 안 받아도 되니까 대신에 요거는 꼭 좀 기억하시고 논술 준비하는 친구들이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논술 준비하는 친구들한테 공유해 주시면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다 같이 논술 열심히 준비해서 논술 합격했을 때 그 짜릿함과 기쁨이 있거든요. 그 기쁨을 꼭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입시 준비 열심히 잘 하시고요. 제가 매주 논술 관련된 영상을 이제 매주 4개씩 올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한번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화이팅이에요.